초보들은 말합니다. 컨텐츠만 중요하다. 그래서 다 버리고 컨텐츠만 집중하겠다고. 하지만 컨텐츠는 기본이고요. 소리 자체가 컨텐츠인 걸 모르신다면 가수나 배우나 성우, 강사, 교수, 교사 이런 사람들은 다 목소리가 컨텐츠이자 경쟁력 자체랍니다. 영상 제작에서 소리는 매우 중요합니다. 동영상을 만들 때 꼭 알아두십시오.
안녕하세요. 곽호입니다. 오늘 유튜브를 첫 촬영해서 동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곽호입니다. 오늘 유튜브를 첫 촬영해서 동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곽호입니다. 오늘 동영상을 첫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곽호입니다. 안녕하세요. 곽호입니다. 오늘 유튜브를 첫 촬영해서 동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오늘 동영상을 첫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곽호입니다. 오늘 유튜브를 첫 촬영해서 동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곽호입니다. 오늘 동영상을 첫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